여러분 안녕! 오랜만에 되게 French한 무드로 입어봤는데요. 한 1, 2년 전에 이렇게 많이 입었던 것 같은데 요즘 날씨가 너무 따뜻해지고 있고 이제 좀 있으면 곧 봄이잖아요. 돌아온 wishlist입니다. 봄맞이로 이제 wishlist를 여러 개를 담아놨는데요. 다 출시가 되진 않았지만 1차 또는 2차까지는 release 되었더라고요. wishlist를 이렇게 담다 보면 이번 봄에 유행할 소재, 제품 이런 것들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찾아보는 재미도 있어서 wishlist 영상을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봄 wishlist 하면 요즘에 가장 많이 보이는 제품들이 있죠. 바로 화이트 스커트입니다. 오늘 제가 입은 이런 블라우스에도 잘 어울릴 만한 그런 French한 무드의 화이트 스커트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프릴이나 레이스를 사용한 이런 게 작년부터 되게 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번 봄에는 아무래도 봄이고 하다 보니까 여러 브랜드에서 다 나온 것 같아요. 심지어 쇼핑몰 자체 제작으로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볼 제품은 오버듀플레어 제품입니다. 오버듀 플레어가 옷 색감이 조금 독특한 경우도 있기도 하고 실루엣 자체가 조금 마르신 분들이 어울리는 옷들이 조금 많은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번 옷들이 처음에는 보면 그냥 그랬는데 보면 볼수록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런 팬츠도 이쁘죠? 그래서 제가 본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셔링 코튼 스커트. 다른 데에 비해 긴 롱기장의 스커트인데 살펴보면 위에 끈으로 되어 있어서 사이즈 좀 관계없이 그냥 묶어서 사용해주는 제품인 것 같고요. 펀칭 레이스 같은 형태의 원단을 사용해서 이렇게 주머니에 오버듀플레어 라벨이랑 진주, 단추까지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처음엔 너무 아, 앞치마 같나 싶었는데 요게 보시면 요 슬립 스커트랑 세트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오버듀 플레어의 스팽글 스커트 아세요? 그게 되게 인기가 많았거든요. 구매하려다가 못했는데 이것도 이렇게 두 개가 세트더라고요. 요 슬립 스커트를 또 따로 해가지고 다른 데 연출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석이조 느낌? wishlist에 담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좀 매치하기 힘들 것 같은데 컬러 있는 그런 바람막이랑 매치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 캐주얼한 옷들이랑 매치해주면 약간 lovely 캐주얼 <laughs> 같은 느낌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오버듀플레어 제품은 그 가죽 자켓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의외로 되게 잘 입게 되더라고요. 제가 하울에 보여드리긴 했는데 그때는 좀 가격에 비해 아쉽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거에 비해 <laughs> 너무 잘 입고 있어서 말을 잘못했나 하는. 오버듀플레어 요즘 너무 이뻐서 잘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짧은 스커트도 좀 눈길이 가잖아요. 그래서 짧은 스커트를 wish에 담은 곳은 언더비입니다. 언더비 자체 제작 제품이고요. valentine 스커트로 이제 위아래 세트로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상의는 조금 제가 원하던 핏이 아니라서 스커트만 위시에 담았습니다. 딴 데 보면 되게 프릴도 많이 달렸고 살랑살랑한 디자인이 되게 많은 편이긴 한데 여기는 이렇게 밑단을 깔끔하게 처리해서 저는 오히려 이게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너무 또 여성스럽지 않고 이렇게 투맨 이런 거랑 매치해줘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뭔가 깔끔하면서 레이스도 디테일이 있어서 귀염하지 않나요? 자세히 보면 스트라이프 원단이잖아요. 그래서 더 캐주얼이랑 잘 어울리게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오버듀플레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천이 많은 스커트 훌이 넓다고 하거든요. 그런 거는 약간 그런 밴딩으로 돼도 어색하지가 않은데 허리만 고무밴드로 된 제품들 있잖아요. 제가 그걸 선호하지 않거든요. 그게 엉덩이 쪽이 되게 뜨기 때문에 그걸 좋아하지 않는데 언더비 제품은 밴딩에 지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핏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wishlist에 담았습니다. 기장이 40이라서 너무 짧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화이트 스커트랑 매치해주고 싶은 게 이번에 가죽 자켓은 언제나 많이 나오지만 이번에 또 이런 흰색 스커트에 가죽 자켓을 같이 해서 입은 코디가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메이비베이비의 요 Dearest 제품을 wishlist에 담았습니다. 거의 제가 보는 상품은 자체 제작이 조금 많아요. 제가 자체 제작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다음에 자체 제작 추천하는 영상도 가지고 와볼게요. 메이비베이비 요 제품인데 되게 잠금이 조금 독특하죠? 사선으로 위에 단추만 클로징해서 열고 다닐 수도 있고 이런 게 되게 편하거든요. 잠그진 않는데 또 아우터가 이렇게 단추로 위에 하나만 잠가놓으면 고정이 되잖아요. 이렇게 안 흘러내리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또 실루엣이 이렇게 안이 살짝 보이기 때문에 너무 답답하지도 않죠. 이거는 원피스랑 연출을 해줬지만 어쨌든 이렇게 화이트 스커트에 걸쳐서 연출을 해주고 싶어서 이거를 wishlist에 담았습니다. 되게 블랙 점퍼인데도 많이 유광이 돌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꽤 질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게 자체 제작 제품이라 그런지 어쨌든 가죽 자켓 비건 레더라도 하나 사려고 하면 무조건 아무리 싸도 한 17만원, 19만원? 이 정도. 디자이너 브랜드는 조금 더 비싸죠. 근데 메이비베이비도 딱 그 정도 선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카라 부분이 좀 널찍한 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잠가도 이쁘고 제가 이런 블랙 레더 같은 게 제 얼굴이랑 질감이 좀 안 맞는 편인데 이거는 이번에 좀 구매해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이비베이비 들어온 김에 하나 더 보여드리려고 또 위시에 담은 상품이 Dearest 제품에 이건 디어리스트일지도 몰랐는데 뭔가 이쁘다 싶으면 디어리스트더라고요. 요 바이커 팬츠입니다. 제가 체형상 바이커 팬츠가 매우 안 어울리긴 하지만 요즘에 또 약간 이런 시크가 이런 룩인지는 모르겠지만 유행을 타서 그런지 맨투맨에 바이커 팬츠 아니면 뭐 아우터에 바이커 팬츠 이런 게 조금 더 많이 보이더라고요. balletcore까지 해서 막 바이커 팬츠 이렇게 막 리본도 달려나오고 막 그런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 게 좀 기장도 길어서 너무 스포티하지 않게 연출 가능한 것 같아요. 보시면 모델분도 무릎 가운데 정도 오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상세로 보면 원단 자체가 약간 골지예요. 그래서 딱 지금 봄, 여름 넘어가기 전 그 정도에 입기 편한 제품이지 않을까. 딱 바지처럼 지퍼와 버클로 되어 있어서 핏을 딱 잡아줄 것 같고 캐주얼한 무드의 바이커 팬츠라서 wishlist에 담았습니다. 또 너무 이제 레깅스 같은 재질이면 아랫배 보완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제품이 더 잘 입게 되지 않을까. 근데 후기 보니까 몇 번 입으면 살짝 늘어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좀 늘어나는 게 편할 것 같긴 한데 또 늘어나면 약간 이렇게 주름지면서 살짝 남잖아요. 또 그런 게 싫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얘는 약간 고민 중이에요. 근데 리뷰는 지금도 90개가 있는데 되게 인기 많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wishlist에 담았고요. 다음 이 제품은 아직 출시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번 주에 출시되는 것 같은데 위드아웃 썸머입니다. 제가 위아썸에서 작년에 구매를 엄청 많이 하다가 최근 들어서는 구매한 적이 별로 없거든요. 자체제작 쇼핑몰에서 브랜드화가 되면서 기존에 팔았던 제품의 컬러 수를 늘려서 파시기도 했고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이 많았고요. 약간 제 취향에서 아주 살짝 벗어나는 느낌이라서 요 근래에 구매한 적이 없는데 이번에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번에 이런 플랫 슈즈를 제작한 것 같아요. 아직 출시되진 않았는데 인스타에 이렇게 모음집이 있거든요. 너무 귀엽죠? 흔한 플랫 슈즈인데 약간 락피쉬보다는 조금 더 동글동글한 느낌이라서 좀 더 귀엽지 않나. 요 깅엄 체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이 좀 레드에 빠졌더라고요, 요즘. 깅엄 레드 체크 요 귀여워서 그다음 wishlist에 담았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조만간 해외를 놀러 가게 되는데 거기서 요 신발 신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착장 보면 이렇게 장미 플랫 슈즈 신고 계시잖아요. 이것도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출시되면 진짜 많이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저 제품이랑 이거는 딱 한 장이었는데요. 캡처를 해놨어요. 위아썸 인스타에 올라왔던 착장인데 이것도 출시가 되나봐요. 이렇게 생지에 빨간색 티셔츠. 근데 가운데 이제 하트가 그려져 있죠. 이 착장이 너무 취향저격이잖아요. 딱 제가 요즘에 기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딱 그 착장에 너무 찰떡이에요, 그냥. 또 귀엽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도 출시가 되면 좀 유심하게 보게 되지 않을까. 그다음 wishlist 몇 번째죠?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요. 비밍 위드입니다. 제가 여기 제품을 여름쯤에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입은 것 같은 이런 프렌치한 류의 약간 사랑스러운 제품들이 좀 많은 옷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wishlist 담은 제품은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화이트 스커트네요. 근데 이런 요즘에 펌킨 모양의 이런 스커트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또 그게 너무 dressy한 느낌이 많아가지고 그냥 평소에 매치하기 어려워서 좀 구매가 망설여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 제품은 이렇게 코튼 원단으로 되어 있고 약간 오버듀랑 좀 너무 비슷한가? <laughs> 그런 펀칭 레이스 제품으로 되어 있으면서 밴딩 줄도 있어서 좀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가디건이랑 빼서 입어줘도 예쁘잖아요. 너무 dressy한 느낌보다는 좀 이런 러블리한 느낌이 낫지 않을까 해서 이거를 wishlist에 담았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런 색감과 분위기. 또 이번에 저런 여기서 매치해주신 것 같은 모카신 같은 슈즈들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 컬러풀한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거랑 이렇게 매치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부츠랑 매치해줘도 이쁘네요. 이거를 wishlist에 담았고 또 여기서 요 <laughs> 좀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플라워 포켓 부츠컷 팬츠 이 제품을 wishlist에 담았습니다. 근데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제품이잖아요. 완전 연핑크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플라워 패턴이 귀엽잖아요. 근데 이게 보면 완전 부츠컷 느낌이라서 제가 입으면 허벅지가 터질라 하지 않을까 해서 좀 고민이 되는데 이 귀여운 자수의 컬러에 앞포켓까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또 앞쪽에 절개 라인이 있어서 꽤 핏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코튼 팬츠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플라워 자수 팬츠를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wishlist에 담았습니다. 이거는 그냥 바지 자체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회색 반팔 티셔츠나 아니면 그냥 기본 티랑 연출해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되게 사랑스러운 제품들이 많은 스토어지 않나요? 그래서 요즘 제가 자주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코루라는 곳에서 요 원피스를 wishlist에 담았습니다. 봄 되니까 원피스가 또 많이 보이죠? 요즘 핑크가 또 유행이잖아요. 되게 많이 보이는데 이 원피스가 핑크인데 코랄 섞인 그런 핑크라서 좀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매치할 수 있지 않을까. 되게 귀엽죠? 이렇게 점퍼랑 매치해줘도 이쁘고 배 스카프처럼 이걸 리본으로 멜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풀러놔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시 원피스다 보니까 안에 어떤 제품이랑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뭔가 되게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이 원피스 컬러가 되게 이쁘더라고요. 컬러에 꽂혀서 wishlist에 담았습니다. 봄이 돼가니까 이런 게 좀 끌리더라고요. 일자로 일자로 떨어지고 maxi한 원피스라서 제 키에 괜찮을지 <laughs> 좀 고민이 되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는 또 스트라이프 제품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빠질 수 없는 제품인가? 요즘 스트라이프 뭐 파자마 아니면 침구 또 이런 셔츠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와서 이것도 좀 유행인가 싶었어요. 스트라이프 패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 이거를 wishlist에 담았습니다. 딱 인스타 보자마자 바로 저장을 <laughs> 눌렀거든요. 너무 이쁘죠? 약간 하늘색, 소라색 베이스에 부담스럽지 않게 진한 색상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모델분처럼 저렇게 러프하게 입어줘도 이쁘고 하나만 입어줘도 포인트가 돼서 되게 컬러 조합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스트라이프가 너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 제품이랑 쇼핑몰에서는 리넨느라는 쇼핑몰에 이 핑크 스트라이프 셔츠, 핑크 빠질 수 없는데 단추까지 해서 핑크 브라운 조합이잖아요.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것도 리넨느 제작 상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너무 이쁘죠? 핑크가 너무 밝은 핑크가 아니라 약간 톤 다운된 핑크에 이런 브라운색 스트라이프랑 브라운색 단추라서 오히려 이게 더 튀지 않고 포인트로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보면 소재가 약간 요루 같은 소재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핏 자체도 박시한 편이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가 아닐까. 근데 뭐 핑크 브라운 조합은 빠질 수 없죠. 이 셔츠도 되게 이뻤고 또 <laughs> 제가 스트라이프에 또 꽂혔나 봐요. 그 다음에 스무스무드의 스트라이프 셔츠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스무스무드는 조금 더 레트로스러운 느낌의 조합인데 꼬깃꼬깃해도 귀엽죠? 패턴 자체가 이것도 하늘색 베이스에 빨강, 하양, 남색? 뭐 이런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앞쪽 포켓에 자수도 있고 되게 귀여운 것 같아서 이것도 출시되면 한번 볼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확실히 디자이너 브랜드는 셔츠 자체도 가격대가 조금 높기 때문에 약간 고민되긴 합니다. 그때 이렇게 스트라이프 셔츠 여러 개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은 봄 되니까 아우터도 이제 봐야 되잖아요. 첫 번째 아우터는 이 오버테이크 후드 트렌치 하프 싱글 코트입니다. 이게 아이보리 색상이랑 이렇게 카키 색상? 베이지? 베이지겠죠? 두 가지 색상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주머니에 오버테이크 이런 조그마한 디테일도 있고 후드가 탈부착이 가능한 것 같아요. 이런 트렌치를 wishlist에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딱 기본으로 입을 수 있으면서도 또 너무 긴 트렌치는 걸리적거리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기존의 트렌치 디자인이 좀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 이젠 집에 있는 거랑 안 겹치는 거, 좀 독특한 디자인 이런 거를 찾게 되더라고요. 실제 모델 것보다는 조금 더 톤 다운된 색상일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실제 색상이랑 가깝겠죠? 모델분처럼 이렇게 청치마에 그냥 걸쳐서 연출해줘도 귀엽잖아요. 또 이런 건 이렇게 팔을 살짝 걷어서 연출해줘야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기본 그냥 청바지에 티에 이것만 입어줘도 코디 완성일 것 같아서 이것도 wishlist에 담았습니다. 이 오버테이크도 도매택 제품이라서 검색하셔서 제일 저렴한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퍼도 있고 단추도 있어서 좀 가격에 비해 활용도도 높고 가볍게 걸치기 좋은 그런 코트인 것 같아요. 요즘 좀 후드 있는 아우터가 좀 끌리더라고요. 그 다음은 이 제품도 도매텍인데 저는 이건 처음 보긴 해요. 썸띵 엘스 제품입니다. 썸띵 엘스 reversible 블루종 점퍼고요. 이렇게 네이비 색상인데 안감이 스트라이프인 제품이에요. 기존에 코트나 자켓 종류는 이제 한두 개쯤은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블루종 점퍼가 봄에는 이렇게 일교차가 심하다 보니까 벗었다 입었다 하기 쉬운 이런 얇은 점퍼가 좀 더 눈길이 많이 가더라고요. 또 그리고 이런 제품들이 예쁘게 컬러도 많이 다양하게 출시가 돼서 아마 이런 제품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정말 기본 딱 정석의 <laughs> 블루종 점퍼인데 소매를 접어서 스트라이프로 보이게 입어주면 이쁠 것 같아서 wishlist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잖아요. 이것도 이쁘죠? 그래서 이 가격에 reversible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것도 독특하고 그것도 약간 일석이조잖아요. 그래서 잘 활용하지 않을까 싶어서 wishlist에 담았고요. 제가 네이비를 잘 안 입는 편인데 요즘 네이비도 좀 눈길이 많이 가더라고요. 네이비에 단추가 하얀색으로 이렇게 달려있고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포인트도 줄 수 있어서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매 조여주는 게 없는 게 좀 아쉽지만 없죠? 근데 이렇게 뒤집어서 원피스랑 매치해줘도 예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착장이랑 잘 매치할 수 있지 않을까? 얇은 제품일 것 같긴 한데 그냥 가볍게 걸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wishlist는 포틀 제품입니다. 포틀에 이런 포도알 <laughs> 같은 이렇게 꼬임으로 되어 있는 원석 목걸이고요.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이 red 색상을 wishlist에 담았어요. 이 red 색상이 되게 그레이 티셔츠 이런 거랑도 잘 어울리고 요즘 원석 목걸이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 제품 같이 꼬임으로 되어 있는 거는 또 없더라고요. 반투명이라서 좀 투명한 감도 있으면서 또 그냥 캐주얼하게 티셔츠에 좀 허전하다 싶을 때 딱 해주면 좋은, 딱 오늘 착장에도 이 목걸이 해줘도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이 제품 아니더라도 이런 red 원석 목걸이를 하나 구매할까 생각 중이에요. 제가 그냥 민자 티셔츠를 잘 안 입게 되는 게 그것만 입으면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든단 말이죠. 안 그래도 제가 이목구비가 좀 밋밋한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목걸이로 포인트 주면 좋을 것 같아요. wishlist가 좀 꽤 길지 않았나요? 이게 많았죠? 그냥 이렇게 지금 2월 중순 정도인데 wishlist가 너무 많네요. 앞으로 더 많이 출시될 텐데 봄 wishlist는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 중에 나중에 구매한 제품이 있다면 하울로 곧바로 들고 오겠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스트라이프에 꽂힌 건 확실하다. <laughs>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